Ooh, that sugar sweet. You got what I need.
안녕하세요.
Sipping on.
저희는 러닝을 할 거예요.
근데 런닝 1도 없는 패션이죠 지금? 야 이 미친놈아!
옷이 러닝과는 굉장히 동떨어져 있는 옷이에요.
지연이의 all 착장이고요. 보시면 팬티가 포인트예요.
네네, 너무 예뻐 이거.
난 진짜 이 팬티를 내가 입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.
아 너무 귀엽잖아. 뭐야 완전 콩만해.
팔 움직이는 거 봐. 브이로그?
Hello.
꽉꽉 꽉.
Uno
It's for here or to go?
to go.
Okay. Diga.
This this. 네, 네, 오케이.
Anything else?
음, 크로와상 초콜릿.
Okay.
인사해도 돼요? 하지 말고.
지연 씨 지금 뭐라고 계시죠?
어떤 사람이 여기다 감자면을 흘려서 빨고 있습니다. 잘 빨렸어, 잘 빨렸어.
저분이 제 옷을 벗겨가서 빨개 벗고 있거든요. 딱 찰떡이네.
너 경고 1회야.
<laughs> 경고 경고 많아지면 어떻게 되는데?
생각을 안 해봤네. 경고 쌓이면 <laughs> 경고등에 물려. 뭐 입지?
내 거 입어라 내 거 가죽 자켓.
아 잠깐만 이거 벗고 얘기해야 되잖아. 다시 다시 다시. 어때?
괜찮은데?
선글라스 쓸까?
젠틀몬스터 하면 각?
이거?
각?
좋아. 꼴뚜기 같아? 꼴뚜기 같냐고.
약간
약간? 야 근데 이거 보고 <laughs> 떠오르는 게 뭔지 알아?
뭔데?
어! 둘, 셋. 안녕하세요. 이찬혁입니다.
지금 뭐 하러 가는 거죠?
지금 벙커로 갑니다.
일몰을 보려고 가는데 약간 늦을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
네, 야경을 보려고. 그냥 그런 느낌이 와. 왜냐면 지금 노래지고 있어.
안경 벗어주세요. 예뻐요!
야.
안경 쓰지 마세요. 못생겼어요.
아, 이거를 안 쓰면 어떡해. 괜찮은데, 왜? 어때?
얹으면 좀 괜찮다.
Here.
응.
술이지, 그거. 이거 아, 허리 아파.
선생님.
네. 저 벌써 힘들어요.
아니, 요만큼 올라왔다고 힘드냐고.
선생님, 저 너무 힘들어요.
요만큼 올라왔다고 힘들면 어떡해요.
아, 지쳤어.
대마 간접흡연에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. 아까 좋은 자리에 앉았는데 앞에는 대마를 피시고 뒤에는 비둘기가 창궐해서 자리를 옮겼습니다.
강아지랑 셀피 타임이야?
I know a girl who's so fine, she's running laps around my heart.
지금 열심히 view를 관람하고 있는 와중에 유튜버 이연님을 만났습니다.
She's more than perfect, she's not the type to go play a part. She came and killed my whole life, and just like Mike Tyson, now I'm here seeing stars. I could take all of my time just trying to describe her. I don't know where to start. All my life I.
저 여기서 귀염둥이 분들 만나가지고 너무 어떡해.
안녕하세요.
너무 감사합니다. 제가 너무 감사해요. 바르셀로나 뭐 보셨어요?
네?
뭐 어떤 거 보셨어요 여기서?
아, 오늘 저거, 저거 사그라다 파밀리아 저거 보고, 네.
아 맞아. 네.
보셨어요?
아니 아직 못 봤어요. 근데 내, 내일 비 온다는데 내일 뭐 하실 거예요?
아, 저 내일 이제 세비야 넘어가요.
세비야 가요, 이제.
아 세비야 좋은데 행복하세요.
감사합니다. 영광이에요.
어떡해.
어, 조회수 1.
아니야 아니야 가족 동원하면 더 할 수 있어요.
아, 맞아요, 맞아요. 한 30 정도는 동원할 수 있지 않을까. 안녕하세요. 100명의 구독자 여러분.
멘트를 잘 쳐야 돼요.
아니 어떻게 말을 잘하시는 거예요?
아, 맞아. 말이 안 돼요.
편집을 잘해야 돼요.
편집.
진짜
말이.
아, 할 말이 없어서.
혹시 말을 잘하시는 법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?
네. 네.
아, 할 수 있죠. 아, 일단 말을 잘하는 방법은요.
네.
어, 네.
마스크를 쓰면 되나요?
<laughs> 아, 이것 때문에 진짜 자신감이 없어서 말을 못하겠는데.
너 자꾸 드립치지 말라고 너는.
말을 잘하려면, 어, 일단은 구독자가 10만 명이 있다고 생각해야 돼.
아.
오, 저 그거 봤어요.
제,
그, 그 영상도 봤어요.
그래요. 뭐, 뭐, 그래, 맞아, 맞아, 말, 맞아.
말 잘하는 법. 저 이거 들은 것 같아요.
맞아. 그리고 이게 중요하게 믿음인데, 그런, 제, 제가 최근에 알게 된 분이,
목에.
너무 이거 너무 최악이, 누가 나 한국인인지 못 알아.
목에 목도리를 하면 되는 건가요?
아, 이니스 덕에 알아봤다니까. 이니스, 여기 이니스.
이거, 이거, 이거 진짜 친구가 줘서 치- 그 친구 아니었으면 아무도 나를. <laughs> 아, 여러분 지금 여기 벙커에 왔는데요. 여기 우리 귀염둥이 분들을 만나게 됐고요. <laughs> 역시 한국인들이라서 센스가 남달랐고 지금 확실히 어 대마 냄새가 솔솔 나는 게 여기가 어, 여기 해외구나.
여기가 해외구나.
내가 내가 비행기 탔구나.
네네.
실감이 나요. 이 냄새에서 이국, 이국적인 향기 실감이 나고 어 이제
너무 이국적이라서 내가 어지러워.
이제 이게 해가 지고 있고 어, 유튜버의 엄마는 똑같이 생겼구나. <laughs> 그런 것도 알 수 있고 예, 뭐 이런 것들 어, 확실히 이 해가 지면 또 기대가 되는데 어, 한번 해가 해가 질 때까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런
와, 진짜, 진짜 대박이다. 다르다. 다르다. 눈에 끼가 차도 얘기할 수 있는.
안습이 돼도 난 대마 향기를 맡았다.
어. 그치, 그치.
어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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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
대마 향기를 깨달았다. 아, 나 그냥 외국에서 나는 이상한 냄새인 줄 알았어.
그쵸, 그쵸. 어. 너무 충격적이야. 만 나오는 거구나. 뭐지, 이거? 얘만 먹는 거 같지 않아? 이건 쑥 같지 않아?